안녕하세요, 우니입니다. 오늘은 빠른 퇴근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으아.
우니.
어디지? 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이런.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씨. 정신 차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멈춰야 되는 신호라서 가겠습니다. 오. 으아. 계속 땀이 많이 나지? 야, 가! 이건 왜 자꾸 맨날 굴러다니는지 모르겠네.
우니.
아, 이렇게 가면은 왜 막히죠? 오, 무서운데요? 뭐야, 왜 이렇게 했어?
아, 저길로 빠져야 되잖아. 뭐야, 저 갈 수 있나요? 갈 수 있나요?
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아우, 아, 이래서 막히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버스가 음, 서야 되니까. 어, 감사합니다. 아, 저 저번에 출근길에 이렇게 옆으로 빠져야 되는데 여기를 잘못 타가지고. 엄마.
잠시 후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뭐야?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우니. 음, 보인다. 아이고, 아이고. 와.
일 킬로미터 앞 성수대교 북단에서 마포대교, 한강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저희가 남산이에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보이시나요? 음.
육백 미터 앞 성수대교 북단에서 마포대교, 한강대교 방면 왼쪽 도로.
막히는 정도가 색깔로 바로바로 보이는데 카카오 내비를 썼는데 이 색깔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어려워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가 막혀있다 그러면은 빠져야 될 때 미리미리 빠질 수가 있는데 그냥 언제 빠져야지 하고 보고 가다가 놓친 경우가 카카오 내비 쓰면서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티맵으로 정착했어요. 어휴, 날파리가, 아유, 아니 왜 깜빡이를 뒤늦게 키세요? 아, 날파리! 음, 빠질게요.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어, 뭐야? 또 왜? 왜 배터리가 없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우니. 그러면 저는 요 양화대교를 타러, 와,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출구로 빠지겠습니다. 너무 무자비하게 들어오시는 거 아니야? 아이, 나팔, 아유.
딱 여기 들어갈 때 느낌이 진짜 좋아요. 아, 저 그리고 멈췄으니까 저 발수 코팅 와이퍼 바꿨거든요? 와이퍼 잘 닦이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세차할 때 여기랑 여기만 발수 코팅이랑 유막 제거하면은 훨씬 더 깔끔해질 것 같아요. 이제 자국 안 나죠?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초록색으로 안 가도 되더라고요. 근데 초록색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오백 미터 앞 목동 아파트 목동 운동장 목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제 여길로 가도 되고 여길로 가도 되는데 오늘은 내비가 일로 가라고 하니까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로 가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목동 아파트 목동 운동장 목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베뉴다. 여러분, 저 진짜 황당한 사건 인스타로 공개할게요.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일단 여기 빠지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전방에 교통
와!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너무 빵 눌렀나? 배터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중간에 아마 꺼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 날파리가 아직도 안 나갔어.